주님, 치유를 나눌 때 불편해하고 낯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누군가 아플 때 치유를 위해 기도하고 마음으로 간절히 원하게 되는데, 사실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도 우리가 원하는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치유를 경험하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고, 또 의사나 약사 등 하나님께서 당연히 사용하시는 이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치유를 행해 주시기를 구하는 모습들이 있고, 그래서 정확한 개념 정의나 치유사역에 대한 건강한 성경적 이해도 필요해 보입니다. 치유란 모든 생명체에 대한, 모든 생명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실 때 이 세상을, 사람을, 모든 생명을 창조하실 때 반드시 치유, 회복, 치유와 회복에 대한 상처의 치유에 대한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우리 몸은 치유를 향해서 움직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상처가 나더라도, 몸의 일부가 상하더라도 온몸에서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활발히 움직입니다. 치유는 회복을 의미합니다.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 원래 상태로의 복구. 그러나 불치의 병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치유되지 못하고 자연 치유되지 못하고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원상태로 회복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치유와 회복에 관한 그 해결책까지도 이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 하나님을 배반할 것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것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원하셨던 그 관계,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이 깨어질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하지 않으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범할 것에 대한 것도 알지 못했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리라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치유가 필요한 상처 투성이란 것도 알지 못했고, 치유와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우리가 죄를 짓게 됩니다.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부르고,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깨어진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서 얻어야 할 평안함과 기쁨과 사랑과 감사, 그것이 충만하지 못한 늘 사랑에 굶주리고 늘 목마르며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늘 불평과 불만과 성취감도 없고 빠듯하고 메마른 삶, 아무리 채워도 배부르지 않은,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않은 삶을 만나게 됩니다.
깨어진 관계 속에서 우리는 상처를 입게 됩니다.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족스럽지 못했으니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었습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도 사랑하지 못하는 상처투성이의 삶을 살게 됩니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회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것을 아십니다. 이미 알고 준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죄책감으로 인해서 얼마나 아파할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그 죄책감이라는 것이 자기 파괴적인 에너지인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한 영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소중함을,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메마른 삶, 그 죄책감 속에서 자기 자신을 파괴시킵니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귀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서로를 파괴하는 에너지입니다. 그것이 죄책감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코 나아갈 수 없는 상태, 그것은 희망이 없는, 소망이 없는 상태와도 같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의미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으니 우리는 어두움으로, 어둠의 영으로 가야겠다. 우리는 이미 죄악에 물들어 거룩함을 잃었으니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다 하나밖에 없구나. 하나님과의 깊은 단절, 실패하고 숨어버리는 어둠 속에서의 삶이 시작됩니다. 자포자기, 자기 파괴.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단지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답고 거룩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신 사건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과 거룩하신 하나님과 완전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랑의 관계 가운데 함께 교제하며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입니다. 우리의 본 모습을 깨닫는 것, 우리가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아는 것, 그것이 치유이고 회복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가장 많이 행하셨던 것이 병자들을 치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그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는 것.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하나님 본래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자유롭게 다니고 자유롭게 보기도 하는 기쁨을 알게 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무덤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사건입니다. 크고 작은 치유 사역을 하신 예수님을 비난과 조롱과 의심의 눈초리로 보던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예수님께 생명이 있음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지 않고서는 죽은 자를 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오직 그분께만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곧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의심할 수 없도록, 변명할 수 없도록, 트집 잡지 못하도록 분명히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질문도 하시고 대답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을 하신 것처럼 대답하신 경우도 많고 육적인 우리의 관점에 맞지 않는 영적인 관점에서의 말씀만 늘어놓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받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그것은 이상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많은 치유와 기적을 행하셨고 그 중에서도 죽은 자를 살리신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은 그가 하나님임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게 증거를 보이신 것입니다. 결국은 그 증거를 보고서도 예수를 못 박습니다. 그러나 그 못 박히심으로 하나님이 완전한 승리를 이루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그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단이 우리 죄를 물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로 우리 죄책감을 들추어내며 우리를 고통 속으로, 우리를 파멸 속으로 몰아넣을 수가 없는 분명한 증거, 명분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한 것은 우리가 자꾸만 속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루신 것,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우리는 끝없는 죄책감과 자기 파괴적 에너지로 자신과 타인을 아프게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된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죄인의 자리에 있지 않고 의롭다 하는 자리에 있으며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로 그 교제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원래 자리가 회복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선악과를 받을 때 받았던 그 죄책감과 동산을 떠나는 그 버림받은 마음과 아픔, 그 상처들을 십자가의 승리로서 완전하게 치유하신 것입니다. 회복하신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속고 있을 뿐, 속아서 자꾸 넘어지고 회피하려 할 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심으로 우리는 이미 그 관계가 회복됐습니다. 회복된 관계 가운데서 우리는 치유를 경험합니다. 크고 작은 질병과 마음의 상처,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으로 우리의 온전함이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도 붙잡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믿음 없음으로 그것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원수 마귀가 끝까지 우리에게 들러붙어서 들러붙어서 다리를 잡고 늘어질 것입니다. 죄책감, 상처, 두려움, 믿음 없음, 하나님을 부인함, 우리가 어떤 신분인지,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지 계속해서 혼란스럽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끝까지 그러할 것입니다. 안심할 수 없어요. 언제든 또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치유와 회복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우리를 지으신 관계, 그리고 태초에 우리를 지으셨을 때 아름답고 온전한 모습, 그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추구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 구할 때 반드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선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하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주십니다. 주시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적 배경이 없는 이들을 위해서 조금 더 나눠주세요. 병원 의사들이 있는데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란 분이 직접 고치신다는 게 이상하고 낯설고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께서 행한 가장 많은 일이 치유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가장 많이 행한 기적이 치유였습니다. 고치신 것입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일으키셨습니다. 그들이 고통받는 것을 아셨고 그들의 아픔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왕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왕으로 오시지 않았다는 것은 위에서 우리를 호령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종으로 부리려고 그의 명령을 따르는 그러한 종으로 두시지 않고 가장 낮은 마구간에서 나셨던 것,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나셨던 것, 그가 어부와 세상에서 높지 않은 낮은 자들과 함께 하셨던 것, 그리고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치유하셨습니다. 그들의 병을 그냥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는 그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아픔에 함께 공감하시고 그것을 아셔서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기 원하셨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단지 나를 믿으라가 아니라 나를 믿으면 너희가 자유케 되리라. 이 자유함은 현실의 압박, 압제에서의 자유, 삶의 무게에서의 자유, 모든 질병에서의 자유, 우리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의 자유, 그것은 죄책감을 말합니다. 이것은 마음의 자유함을 뜻하는데 마음의 자유함이란 마음대로 하라는 방종이 아닙니다. 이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것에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하여 나오는 것, 그때 주어지는 영적인 기쁨을 말합니다. 영적인 자유함을 말합니다. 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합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이 존재하듯이, 보이지 않는 감정이 존재하듯이 영적인 그 압제, 우리를 누르고 있는 온갖 죄의식과 죄책감, 상처, 질병, 버림받은 마음, 억눌린 마음, 그 모든 고통의 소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기쁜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공평한 것이 세상의 법과 다른 것이 이것은 가난한 자들에게 더 기쁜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부유한 자, 권력을 가진 자는 이미 그가 누리고 있기에 부족함을 모릅니다. 갈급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의 소중함을 알지 못합니다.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가난하고 눌린 자, 압제당하는 자, 착취당하는 가난한 이들에게는 그것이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살아계신 아버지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하늘의 복, 천국을 아는 복, 복음이 복음인 줄 아는 복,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여전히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육적인 아픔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문제, 영적인 부분까지도, 마음의 상처까지도 온전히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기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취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지시고 치유하시는 것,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은 그것이 복음인 줄 아는 자에게만 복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권력자들과 지식인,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이 복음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마음, 애통하는 자들에게는 그것이 복의 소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십니다. 복음을 복음으로 깨닫는 자, 복음이 복음인 줄 아는 자, 그것을 경험하는 자, 믿는 자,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럼 오늘날 교회 뭐라고 하실 거예요? 우리가 치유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 따라서 그 통로가 되려고 하는 사역자들, 그런 교회들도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교회들도 많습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마음을 전하지 못하고 성경 지식만을 전하여 교회를 세우고 그들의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성경 지식 속에 가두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것을 볼 수 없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능력, 영광, 우리가 기대하기보다는 우리의 행위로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잘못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과도 맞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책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행하신 많은 일 중에서 놀라운 기적, 그 치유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왜 지금은 행하시지 않는가? 왜 행하실 수 없는가? 그것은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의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날도 살아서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만지기 원하시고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그 능력을 신뢰하고 그것을 경험하기 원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최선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축복합니다.